이 습관 당신의 장을 독소 공장으로 만듭니다. 지금 이 쇼츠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. 아침마다 더부룩하고 식사 후에 가스가 차오른다면 그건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닙니다. 당신의 장이 이미 염증 모드로 바뀌었다는 신호입니다. 첫 번째, 섬유질 부족. 가공식품 위주의 식단은 장 속 유익균을 굶겨버립니다. 결국 독소가 쌓이고 변비나 설사가 반복됩니다. 두 번째, 물보다 커피. 하루 3잔 이상의 카페인은 장점막을 자극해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. 세 번째, 스트레스. 스트레스 호르몬은 장 운동을 멈추게 만들고 장이 제 역할을 못하게 하죠. 이럴 땐 장을 세척하듯 회복시켜야 합니다. 그 핵심은 유산균, 프리바이오틱스, 비타민D. 유산균이 장내 균형을 바로잡고 프리바이오틱스가 좋은 균의 먹이가 되어 면역력과 소화력을 동시에 끌어올립니다. 매일 아침 물 한 컵과 함께 장을 깨워보세요. 3일만 지나도 몸의 무거움이 사라질 겁니다. 밑에 숏 로고를 누르시면 비밀노트 안에 오늘 영상에서 다룬 실제 도움 상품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. 보고만 있던 사람들도 이미 바꿨습니다. 당신만 아직 멈춰 있을 이유는 없어요. 건강에는 나중이 없습니다. 지금 선택하세요.